네, 안녕하세요. 현우혁입니다. 네, 오늘은 2020학년도 경희대학교 인문 문제를 같이 풀 겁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한창 원서 쓸 시간이죠. 경희대 사회 계열에서는 이제 수리 문제가 나옵니다. 표본 분산, 표본 편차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라 이런 종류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혹시라도 경희대를 쓰고 싶은데, 경희대를 가고 싶은데 수리가 좀 약하다 그런 친구는 인문 쪽도 고려를 해서 원서 접수할 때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번 같이 볼게요. 항상 얘기했듯이 문제를 받으면 일단 문제부터 봐야겠죠. 자, 제시문 가와 나의 내용을 요약하고 논지의 차이를 서술하시오 쓰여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문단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같이 볼게요. 너무나 당연하듯이 끊어야겠죠. 가와 나의 내용을 요약하고 논지의 차이를 서술하십시오. 요약형이고 뒤에는 비교형이에요. 그쵸? 자, 이럴 때 우리는 첫 번째 문단 어떻게 하죠? 말 그대로 가를 요약합니다. 그리고 나를 요약을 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 뭐예요? 가, 나에 대한 양자 비교를 우리가 하겠죠. 그 다음에 제가 비교 어떻게 하는 거랬죠? 항상 똑같습니다. 자, 공통 주장이 한 문장 들어가고 공통 항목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공통 주장 한 문장, 공통 항목 한 문장 해서 공통 항목을 A, B 두 개라고 치면은 A에 대해서 여기는 양자니까 가제시문, 나제시문, B에 대해서 가제시문, 나제시문을 요약해주면 되겠죠. 비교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 구조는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게 지금 분량 자체가 굉장히 적죠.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비교를 하기에도 사실은 양자에 비교 항목 두 개만 해도 600자 정도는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앞에 요약까지 하라고 했기 때문에 비교 자체를 어떻게 하냐, 문단 구분을 최대한 하지 않고 붙여서 쓰고 또 내용조차도 좀 간결하게, 왜죠? 위에 어차피 가나 요약이 있기 때문에 양자에서는 비교에서도 너무 이렇게 큰 분량을 화려하지 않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약 200에서 250자를 요약을 하는데 쓰고 나머지 비교에다가 한 400자에서 500자 정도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체크할 거는 말했듯이 지금 문단 자체가 여유롭지가 않죠. 분량 자체가. 그래서 가 요약, 나 요약을 붙여서 한 문단으로 구분하지 마세요. 분량이 부족해요. 제 생각에 일단 우리가 제시문 물론 보고 왔겠지만 제 블로그에 있습니다.
한 제시, 가 제시문, 나 제시문, 모든 제시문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한 두세 문장, 뭐 나도 한 두 문장 해서 약 한 250자, 200에서 250자 정도면 충분히 한 단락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자 비교를 할 거예요. 대신에 여기 뭐죠? 원래 같으면 제가 비교할 때 그렇게 얘기하죠. 공통문단 한 문단 쓰고 각각 끊어서 이렇게 만약에 쓰면은 세 문단 나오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통합적으로 전부 다 한 문단으로 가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시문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제가 말했듯이 블로그에 있으니까 제가 이제 따라서 가끔 이제 계속 보고 공부하는 친구들 있는 걸로 알아요. 제가 조금 도움을 더 받고 싶으면은 꼭 다운 받으셔서 보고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보시기를 바랄게요. 한번 같이 볼게요. 제시문 가 두 문단으로 되어 있죠. 자, 지금 우리가 직면한 상황은 어쩌면 인류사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쭉 오면, 자, 그러나, 자, 한국이라면 지난 몇십 년 동안 경제가 성장한다는 건 당연한 얘기였죠. 그러나 뭐예요? 지금은 그 당연지사가 중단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고 있다. 역접 체크해야겠죠. 즉 뭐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근대 문명이라는 것은 근원적으로 타자 시대의 사회적 약자, 자, 타자, 동시대의 사회적 약자, 자연, 그리고 미래 세대를 모두 포함하는 게 타자죠. 타자에 대한 무관심 혹은 무책임한 태도를 기초로 해서 전개되어 온 극히 비윤리적인 시스템이었다는 것을 명확히 강조하고 있죠. 인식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지금 제일 중요하겠죠. 아, 그렇구나. 지금 현대 뭐예요? 현대 자본주의 문화가 부정적이죠. 문화를 비판하고 있는데 그 원인이 뭐예요? 원인이 타자에 대한 무책임한 태도. 그쵸? 그래서 뭐예요? 비윤리적인 시스템 같이 이러한 것들이 사회적 문제점이 생겨난다, 이 얘기죠. 자, 그 다음 문단 같이 볼게요. 이제는 농업 중심의 순환 시스템이라는, 자, 농업 중심의 순환 시스템이라는 오래된 미래의 패러다임을 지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강조죠. 삶의 태도라고 할 수 있다. 뭐래요? 뭐가 중요하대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농업 중심의 순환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지금 말하고 있죠. 자, 근대 자본주의 문명을 뒷받침해온 성장시대가 끝났다는 것은 비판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사태가 결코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뭐죠? 오히려 그것은 환영해야 될 사태이다. 이런 자본주의 문명이 없어진다는 거, 문명이 성장시대가 끝났다는 거. 왜냐하면 성장시대의 종언이란 말은 이제 비로소 인류사회가 정상적인 상태를 회복할 수 있는 길로 들어서게 되었음을 알려주는 희망의 신호다. 화자의 주관이 들어간 거죠. 강조해야겠죠. 이 희망의 신호를 심지어 한번 반복해서 더 받고 있어요. 어떻게 구체적인 현실로 만들 것인가는 말할 것도 없이 우리들 자신에게 달려있다. 우리들 자신에게 달려있다. 그다음에 뭐 역사가도 성장시대가 종식됨에 따라 자립적인 농업 농촌 생활이 보다 중요한 대놓고 강조하고 있죠. 의미를 갖게 될 것이라고 지적한 바 있다. 심지어 첫 번째 문장 농업 중심의 순환 시스템을 얘기하고 있고 뒤에서도 자립적이고 농업과 농촌 생활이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될 것이라고 한 번 더 얘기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무슨 얘기예요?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다. 어떻게? 해결 가능하다. 어떤 방법으로? 이러한 순환적 농업 생활 방식으로 해결 가능하다. 이 얘기죠. 생각보다 뭐 어려운 건 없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가, 나를 먼저 요약하고 그거에 대한 비교를 해야 하기 때문에 바로 제시문 나로 한번 같이 넘어가 볼게요. 제시문 나를 한번 같이 볼게요. 제시문 나에서는 같이 볼게요. 첫 번째 문단. 인류는 산업혁명 이후 보다 나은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성장 위주의 정책으로 자연환경을 개발하며 이용해왔다. 우리가 비교할 거죠. 비교할 건데 위에서도 뭔 얘기 나왔어요? 성장 얘기가 나왔죠. 자, 성장 위주의 정책으로 자연환경을 개발하며 이용해왔다. 누가? 인류가. 근데 이러한 환경 파괴를 통한 새로운 얘기가 나왔죠. 논점이 환경 파괴를 통한 단기적인 개발은 더 이상 장기적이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가져오지 못했고 많은 문제점을 노출하였다. 문제가 있대요. 그쵸? 자, 자연을 고려하지 않은 지나친 개발은 자연 훼손으로 느껴졌고 지속가능한 성장의 필요성을 느끼게 했다. 위에서도 지속가능한 얘기를 하고 있죠. 반복하고 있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얘기하죠. 지속 가능한 성장이란 지속 가능성에 기초하여 계속 얘기하죠. 기존의 사회, 경제, 환경의 균형을 이루는 성장을 말한다. 즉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하기 위하여 미래 세대가 사용할 사회, 경제, 환경 등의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서로 뭐래요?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것이다. 자, 뭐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그동안에 이 성장 위주의 성장 위주의 정책이 환경 파괴를 가지고 왔대요. 그쵸? 원인이죠. 그래갖고 근데 이에 대해서는 이제는 뭐가 필요하대요? 이에 대한 해설로는 밑에 조금 더 나오겠지만 여기서 짐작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짐작하는 건 뭐예요? 조화를 중요시해야 된다. 사회경제의 자원을 조화롭게 생각하는 그런 조화적인 측면이 있어야만 이 환경 파괴에 대한 해결책이 될 수 있겠다가 끝에 나오는데 다음 문단까지는 그래도 한번 같이 볼게요. 제시문 보면은 자, 경제 성장은 환경 및 사회와 항상 대립관계에 있다. 경제는 자원을 필요로 하고 뭐 환경을 오염시키는 요인으로 인식되었다. 그리고 경제 성장은 계속 얘기하죠. 불평등한 부의 분배를 이루어졌다. 따라서 지속 가능한 성장은 경제 발전을 추진하면서도 환경을 보호하고 사회에 대한 공정한 성장을 추구하자는 것이다. 자, 앞에 나왔던 이게 뭔 얘기예요? 조화를 얘기하는 거죠. 자, 한번 보면은 이러한 무분별한 경제 성장은 뭘 가져왔대요? 경제 성장은 불평등, 부의 불평등과 또한 환경 파괴, 오염이죠. 이 두 가지 단점을, 문제점을 가지고 왔다. 그쵸? 자, 마지막 문단 볼게요. 이 지속 가능한 계속 나오죠. 성장 전략은 세대 간 형평성, 삶의 질 향상, 사회적 통합, 그리고 지구촌 구성원으로서의 책임 등을 강조를 하고 있죠. 보이죠? 사회적 통합, 뭐 지구촌 구성원으로서의 책임. 자, 세대 간 형평성은 뭐 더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고 안전적인 사회 기반을 조성하는 것을 말한다. 삶의 질 향상은 건강한 뭐 쭉 해서 앞에 얘기했던 걸 계속 얘기하고 있죠. 삶의 질 향상, 세대 간 보이죠? 계속 받고 있는 거죠. 사회적 통합은 공동체적 연대의식과 가치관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며 지구촌 구성원들의 책임은 국가의 경계선을 넘어 환경보전 뭐해서 지구촌 차원의 뭐 실현해 나간다. 문제를 이러한 뭐예요? 이 네 가지 형평성, 삶의 질 향상, 사회적 통합, 지구촌 구성원들의 책임 이 네 가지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문단이랑 비슷한 얘기입니다. 첫 번째 문단이랑 같이 지금 여기다 정리할까? 자, 여기서 그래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대요? 이러한 뭐 크게 얘기해서 뭐 삶의 질 향상, 세대 간 형평성 다양한 거 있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제가 사회적 통합.
사회적 통합과 지구촌 구성원으로서의 책임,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나와서 뭐예요? 이러한 게 합쳐지면은 지구촌 차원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이 얘기죠. 물론 앞에 뭐 세대 간 형평성, 삶의 질 향상 얘기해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앞에 한번 볼게요. 제시문 나에서도 아까 얘기했듯이 성장 위주의 정책은 환경 파괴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아까 정리할 걸 그랬네. 뭐예요? 자원 소비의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이 얘기를 첫 번째 문단에서 같이 하고 있죠. 그리고 자원 소비의 조화를 위해서는 이러한 덕목들이 필요하다. 그쵸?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까지 한번 같이 봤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보고 그래서 우리가 제시문은 다 봤어요. 제시문은 봤고 아까 우리가 말했듯이 이 구성에 있어 쓸 건데 제가 항상 얘기했어요. 요약은 뭐 지금 제가 했던 말 그대로 하면 되겠지만 비교가 가장 문제죠. 비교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이 비교 항목을 잡아야 되는데 이 비교 항목을 잡을 줄을 몰라요. 아시겠죠? 근데 제가 지금 요약을 하면서 보았듯이 <clears throat> 공통된 게 있을 거예요. 자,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자, 글의 구조가 비슷하죠. 이 정도면 굉장히 쉬운 비교고 요거는 당연히 잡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쵸? 제가 지금 뭘 체크하고 있어요? 둘 다 뭐가 나와요? 원인이 나오죠. 어떤 문제점에 대한. 그 다음에 해결책이 나옵니다. 그쵸? 제시문 가가. 제시문 나도 어때요? 어떠한 원인이 나오고 환경 파괴라는 거에 대한 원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해결책이 나와요. 보이죠? 구조 자체가. 그러면 사실상 뭐예요? 지금 비교 항목 두 개를 우리가 잡아낸 거죠. 보이시죠? 그래서 비교를 할 때는 이제 오랜만에 이제 비교를 해서 좀 디테일하게 한번 더 설명한 비교를 할 때는 이렇게 먼저 요약을 그냥 하세요. 논점을 정리하고 제시문을 쭉 읽으면서 그 다음에 보면은 어떠한 이렇게 원인 해결의 결과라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개념을 설명한다거나 혹은 그 개념에 대한 화자가 평가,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보든 부정적으로 보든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대부분 한 7, 80%가 이 안에 걸리게 되어 있어요. 물론 아닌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긴 하지만 그게 또 실력인 거고, 하지만 지금처럼 제가 했듯이 이렇게 보면은 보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가지고 조금 여유가 되면 땡겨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비교를 할 거죠. 자, 요거를 가지고 제가 활용을 해볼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가 첫 번째 문단에서 뭐 가나 요약을 했다고 칠게요. 자, 두 번째 문단에서 비교를 해야 되겠죠. 가나 양자 비교를. 자, 먼저 항상 긋습니다. 쭉쭉 그어요. 그쵸? 제가 이게 프로그램이 이게 <laughs> 자기능이 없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보면은 알아올게요.
자, 제시문 가, 나를 적습니다. 그 다음 여기 뭐 적으라고요? 키워드를 적으라고요. 그쵸? 거슬리니까 여기 위는 없앨게요. 자, 키워드를 적는데 여기에서 문제 자체가 뭐예요? 키워드를 주지 않았죠. 그냥 논지의 차이만 설명하라고 했지 어떠한 것에 대해서 비교를 하라 이런 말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이것조차 여러분들이 잡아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키워드까지 여러분들이 잡아내야 되는데 뭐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지금 보면 계속 뭐 어떤 얘기하고 있어요? 자본주의에 대한 자본주의와 성장 위주, 그 다음에 환경 파괴, 계속 이 세 개 정도를 얘기하고 있죠. 자, 저랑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래서 가는 뭔 얘기예요? 가는 현대 자본주의를 비판한다. 그대로 갖고 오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설명하느라고 이렇게 쓴 거고, 실제 시험장에 가서는 이렇게 쫙쫙 먼저 긋고 시작하는 거예요. 비판하는데 원인이 나오죠. 이유가 뭐 타자에 대한 무책임 나온다. 그래서 이 해결, 근데 이걸 어떻게 해결한다고요? 처음에도 나왔고 가제시문의 마지막에도 나왔듯이 이 순환적 해결, 순환적 농업 방식, 순환적 농업 방식으로 농업 생활로 가능하다. 그 다음 뭐예요? 해결 가능하다. 제시문 나에서는 환경 파괴가 일어난다. 그쵸? 환경 파괴가 일어나는 이런 성장 중심의 경제 위주의. 근데 이게 왜예요? 왜죠? 성장 중심의 정책. 글씨 너무 못 쓰는데? 자, 이렇게 지금 보고, 근데 이게 대한 해결 방안으로 뭐예요? 첫 번째 문단에 나왔듯이 자원 소비에 대한 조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여기 안에서 뭐 그런 얘기가 나오죠. 뭐 사회 통합과 뭐 지구촌 시민으로서의 책임 강조, 이러한 특성도 필요하면 갖추면서 자원 소비를 조화롭게 이루어야 한다가 나오죠. 자, 실제 시험장이에요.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내용이 그냥 이 정도 내용밖에 없어요. 그냥 쭉 적으세요. 쭉 적으세요. 편하게 들어. 너무 어렵게 다가가면 시험을 어렵게 쓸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보는 거죠. 이걸 뭘로 잡을 수 있을까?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나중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설명하면서 했죠. 여기까지는 뭐예요? 이런 자본주의나 환경 파괴, 성장 중심의 이 자본주의 현대 문명에 대한 문제점에 대한 원인이 나오는 거죠. 그쵸? 그 다음 뭐예요? 이에 대한 대응 방안 혹은 해결책이라고 잡을 수 있겠네요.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A, B 비교 항목이 되겠죠. 자, 다 잡았어. 이대로 뭐 한두 문장, 한두 문장, 한두 문장, 한두 문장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예요? 자, 그 공통 주장은 마지막에 하는 걸 했어요. 알겠죠? 자, 다 썼으면 그 다음에 이제 공통 주장과 공통 항목을 써서 공통 단락을 만들면 됩니다. 여기는 뭐죠? 여기서부터는 차이죠. 자, 비교는 공통점과 차이를 쓰는 거죠.
제시문이 짧아가지고 제가 편하게 좀 천천히 설명해야겠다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말 그대로 제시문도 짧은데 시간이 좀 걸렸네요. 네, 제가 항상 유튜브를 찍을 때 시간 압박을 좀 받아서 말도 빨라지는 경향이 있는데 웬만하면 이제부터는 그냥 좀 천천히 좀 하려고 합니다. 자, 공통 주장과 공통 항목이 나왔어요. 나온 건 아니죠. 이제 뽑아내면 되는 거죠. 자, 공통 항목은 뭐예요? 그대로 원인과 대응 방식, 이 두 개를 내가 잡았다. 그 다음에 전체적인 걸 그 다음 볼게요. 제시문 가와 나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둘 다 제가 좀 이따 모음 답안 제가 어떻게 썼는지 저도 봐야 되겠지만 딱 보면은 이러한 현대 성장 중심의 뭐 예를 들면은 이런 문화가 성장 중심 자본주의 문화가 뭘 해요? 환경 공통적으로 환경 파괴를 일으키고 있다. 문화가 공통적으로 이 수식어 꼭 써주시고 이 표현 제시문 가와 나는 현대 성장 중심의 문화가 공통적 현대 성장 중심의 문화가 환경 파괴를 일으킨다고 뭐 끝에다 이거 공통적으로 뭐죠? 주장하고 있다. 공통점도 써줘야 됩니다. 알겠죠? 불과 한 문장이라 하더라도. 자, 그러나 이런 환경 파괴의 원인과 그에 대한 대응 방식에서는 뭐예요? 차이가 있다. 각각 한 문장 한 문장 쓰면 100자 나오겠죠? 자, 키워드는 뭐예요? 그러면은 환경 파괴죠. 이 키워드를 잡건 비교 항목을 잡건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꼭 예시답안과 대학교 발표답안과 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내용 자체는 다 똑같습니다. 사실상 비교 자체는 제가 볼 땐 그렇게 막 엄청난 뭐 변별력이 있진 않아요. 말 그대로 제가 얘기했듯이 비교까지도 요약의 일부분이기 때문이죠. 자, 실제로 시험장에 가면 이렇게 쓰는 겁니다. 가나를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쭉 그대로 내용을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교 항목을 잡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통점을 쓰는 방식인 거예요. 근데 말했듯이 지금은 이렇게 굉장히 쉬워요, 제시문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쓴 것 자체로도 이쁘게 이쁘게 순서대로 이렇게 쫙쫙 나오지만, 예를 들면은 제시문이 좀 어려우면 원인이 뭐 위 아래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뭐 원인이 될 거고, 이렇게 해서 대응 방식이 될 수도 있겠죠. 뭐 그때그때 제시문의 글의 순서나 그런 거에 따라서. 하지만 연습한다면 이 정도 충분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별건 아니에요. 별거긴 하죠. 근데 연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쓴 모범 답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제시문 가와 나를 같이 핸드폰상에서 요 정도면 보이겠죠? 아까 제가 말했던 그대로 한번 같이 볼게요. 아까 제가 첫 번째 문단 쓴다 그랬죠. 첫 번째 문단 뭐 한다고요? 가, 나를 요약을 할 거고, 두 번째 가, 나를 비교를 할 거예요. 자, 제가 항상 얘기해요. 제 글은 굉장히 좀 체계적인 편이에요. 뭘 써야 될지. 가에 대해서 가에 따르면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썼네요. 그 다음 나에 따르면 제가 한 문장, 두 문장 썼네요. 약 다섯 문장, 250자가 나오게 되죠. 제가 그렇게 쓴다고 했죠. 뭐 가에 따르면 중요한 게 뭐예요? 이런 자본주의 성장 중심의 문화는 해결되어야 한다. 자본주의 문화는 타자에 대해 무책임하고 비윤리적인 체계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장 중심이 아닌 독립적이고 순환적인 농업의 생활 방식을 받아들여야 한다. 표현은 조금 조금씩 바꿔주세요. 발췌가 안 나게. 그 다음 제시문 나에 따르면 지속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자원의 무분별한 낭비가 아닌 자원 소비를 함에 있어 조화가 필요하다. 첫 번째 주장문은, 첫 번째 문장은 항상 뭐예요? 요약할 때 그 제시문의 주장문이 나오면 돼요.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한 문장 한 문장 빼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경제성장은 뭐예요? 두 번째 문단 얘기죠. 제시문 나에 환경을 오염시키고 사회 불평등을 야기했죠. 그래서 따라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공동체의 연대성과 책임감으로 사회적 통합을 이루어야 한다. 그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제가 세 문장 썼네요. 그럼 300자가 나오겠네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분량상 제가 좀 짧게 쓴 게 있어서 300자는 좀 안 나올 겁니다. 여섯 문장 썼네요, 제가. 자, 그래서 가, 나 요약을 맞췄어요. 그래도 제가 봤듯이 분량 안에 이번에는 잘 끝냈습니다. 제가 가르칠 때는 보통 700, 분량을 조금 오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일부러 그래도 더 보여주려고 학생들한테. 그래도 이번에 분량을 잘 맞췄으니까 250자 정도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시문 가, 나는 공통적으로 여기서부터 비교죠. 공통적으로 산업사회가 인간환경을 파괴시킨다고 주장한다. 공통 주장이죠. 그러나 이러한 환경 파괴의 원인 A, 그에 대한 대응 방안 B. 자, 두 가지 논점에서는 차이가 있다. 자, 봤듯이 비교인데 제가 문단 구분하지 않았어요. 왜죠? 분량이 너무 빡빡하니까. 그래서 자, 우선 환경 파괴의 원인에 있어서는 두 제시문은 차이점을 가진다. 가는 환경 파괴가 타자에 대한 무관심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한다. 타인뿐 아니라 뭐 다음 세대에 대해서까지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환경 파괴라는 비윤리적인 결과가 생기게 된다. 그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나 나는 뭐예요? 지나친 성장에 대한 집중과 관심 때문에 환경 파괴가 발생한다고 주장한다. 가에선 제가 두 문장 쓰고 나에선 한 문장 썼네요. 뭐에 있어서? 원인에 있어서. 그 다음 뭐예요? 두 번째 B 뭐죠? 다음으로 환경 파괴에 대응하는 방법에 있어서 두 제시문은 차이가 있다. 가는 성장 중심의 생활 방식이 아닌 순환적인 농업 생활 방식으로 대응하고자 한다. 한 문장. 그 다음에 이에 반해 나는 사회적 통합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방식으로 환경 파괴에 대응하고자 한다. 한 문장. 짧게 짧게 썼죠. 분량을 맞추느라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답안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근데 사실 제시문도 짧은데 되게 좀 오래 찍긴 했는데 제가 막 빨리 아까 말했듯이 빨리 하려다 보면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일부러 좀 차근차근 했습니다. 좀 길어졌다고 해도 너무 안 보지 마시고 한 두 배속으로 좀 들으면 되잖아요. 유튜브에 두 배속 기능도 있으니까 넘겨가시면서 중요한 부분 체크하면서 네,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문제 2번 경희대 인문 문제 2번 같이 풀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